안녕하세요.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피니쉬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골프 스윙에서 피니쉬가 좋으면 전체적인 스윙이 좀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니쉬가 좋다는 것은 균형이 잘 잡힌 상태에서 좋은 스윙을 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튼 좋은 피니쉬를 만드는 것, 보기 좋은 피니쉬를 만드는 것도 골프 스윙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공을 치고 난 다음 피니쉬에서 뒤로 넘어지는 문제로 고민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리고 피니쉬가 좀 불만족스러운 골퍼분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공을 치고 난 다음에 피니쉬에서 뒤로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피니쉬에서 뒤로 넘어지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체중 운영에 문제가 있어서 뒤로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상하체전이 잘 안 돼서 뒤로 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골반과 하체가 좌우로 크게 흔들리면서 뒤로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공을 퍼올리기 위해서, 공을 띄우기 위해서 뒤로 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이유 말고 약간 다른 측면에서 피니쉬에서 뒤로 넘어지는 원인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스윙 궤도라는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은 클럽으로 원을 그리는 동작입니다. 이런 특징으로 인해서 골프 스윙은 작용, 반작용, 보상 동작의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다운스윙에서 클럽 헤드가 넓고 큰 궤도를 그리면서 내려왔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운스윙에서 클럽이 넓고 크게 내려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다운스윙에서 캐스팅이 되면서 궤도가 넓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다운스윙에서 오른팔이 강하게 움직이면서 클럽의 궤도가 바깥으로 내려오면서 정상적인 궤도보다 바깥으로 내려오면서 넓고 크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튼 다운스윙에서 클럽이 넓고 큰 궤도를 그리며 내려왔다면 임팩트 후에는 클럽은 좁고 작은 궤도를 그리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작용, 반작용, 보상 동작 같은 거죠. 이렇게 임팩트 후에 클럽과 팔이 작고 좁은 궤도를 그리면서 올라간다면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한 동작으로 연결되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 어색하고 불편한 동작이 뒤로 넘어지는 피니쉬로 연결되게 됩니다. 임팩트를 하고 난 다음에 클럽과 팔이 멀리 큰 궤도를 그리면서 뻗어지면 자연스럽게 체중은 왼쪽에 실리면서 보기 좋은 피니쉬로 연결되지만, 팔과 클럽이 몸 가까이 붙으면서 좁고 작은 궤도가 만들어지면 체중은 오른쪽에 남으면서 뒤로 넘어지는 피니쉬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피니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운스윙부터 좀 좁고 작은 궤도를 그리며 내려오는 게 필요합니다. 물론 다운스윙에서 너무 과도하게 좁고 작은 궤도로 내려오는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전부 설명드리면 내용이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고요. 오늘은 그냥 적당히 작고 좁은 궤도라고 하겠습니다. 여튼 다운스윙에서 적당히 작고 적당히 좁은 궤도로 클럽이 내려온다면 공을 치고 난 다음에 작용, 반작용, 보상 동작으로 인해서 클럽과 팔은 크고 넓은 궤도를 그리고 좋은 피니쉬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스윙에서 작고 좁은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오른팔이 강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오른팔이 강해지면 힌징이 풀리거나 클럽이 바깥으로 내려오면서 넓고 큰 궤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팔이 강해지지 않도록 하면서 상체하고 하체가 회전을 먼저 해줘야 합니다. 상하체 회전이 먼저가 아니라 양팔이 다운스윙을 먼저 시작을 하면 양손목이 풀리면서 캐스팅이 되면서 넓고 큰 궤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운스윙에서 상하체 회전을 잘하기 위해서는 골반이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가장 강하게 회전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스윙하는 방향으로 볼 때 골반이 가장 먼저 가장 빠르고 강하게 회전을 할 때 나머지 부분들도 회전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잘 된다면 적당히 작고 적당히 좁은 다운스윙 궤도가 만들어지고 팔로스루는 크고 넓은 궤도를 그리면서 좋은 피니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뒤로 넘어지는 피니쉬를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런 스윙의 전반적인 모든 부분을 얘기해서 좀 당황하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골프 스윙은 이렇습니다. 골프 스윙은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멈추는 구간 없이 연속적으로 만들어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런 모든 부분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느 부분 하나 연습하고 교정한다고 해서 스윙이 좋아지거나 문제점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물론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스윙이 좀 좋아지거나 잘 맞는 경우는 있지만 거의 대부분 자고 일어나면 다시 원상태로 옛날로 돌아가 있는 경우가 많죠. 스윙을 연습하고 생각하실 때 이렇게 골프 스윙의 모든 동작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알게 모르게 서로 많은 영향을 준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